안녕하세요. 진솔한 주식경제학 김선형입니다. 자, 한국경제TV 리뷰 한번 해볼게요. 굿모닝 투자의 아침 리뷰고요. 자, 오늘은 2021년 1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자, 일단은 지난주 미증시 마감 상황 및 찐 이슈 분석 간단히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지난주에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였죠. 바이든 행정부의 시작이었죠. 일단 취임 첫날부터 이제 바이든이 바로 이제 트럼프 지우기를 시작했습니다. 이거저거 다 지워내기 시작했는데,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강하게 미뤄온 1조 9천억 달러 규모의 부양책을 반대 공화당에서요, 재정 적자 그리고 국가 채무 급증 등을 이유로 축소하라는 공화당 지도부의 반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수 자체는 그렇게 순탄하지 않게 출발했어요. 이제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은 밋 롬니죠. 이제 공화당 상원의원, 이분이 바이든 대통령 취임식 직후에 우리가 방금 이제 9천억 달러 규모의 부양책에 통과를 시켰다. 그리고 자기는 단기간 동안에는 새 부양책을 찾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멘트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리사 머카우스키 공화당 상원의원도 9천억 달러 <laughs> 부양책 합의에 잉크도 안 말랐다 이 사람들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되면서 살짝 좀 이제 불안불안하게 좀 시작을 했죠. 여기다가 이제 반도체 관련 종목들 실적 발표 이후에 매물이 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실적 시즌에 대한 우려감이 조금 나왔는데요. 근데 4분기 S&P 500 영업이익이 지난주에는 전년 대비해서 6.8% 둔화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번에 발표한 거는 4.7% 둔화, 한 2.1%가 조정이 됐어요. 어쨌든 둔화는 둔화인데 둔화폭이 줄어들었으니까 이것 때문에 실적 발표를 앞둔 대형 기술주들이 조금 강세를 보이는 모습이 좀 뚜렷해지면서 낙폭이 좀 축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S&P 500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요. 나스닥 좀 쉬어가는 흐름을 보였었죠. 자, 여기다가 코로나19 백신 접종 속도도 조금 지연되고 있다는 점이 부담으로 좀 작용을 했어요. 보니까 여기저기서 그죠? 수요를 이제 공급이 커버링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또 복병이 하나 나온 게요. 코로나 백신 가격이 상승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이렇게 분석으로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등 백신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좀 올랐는데, 우리나라야 워낙 이제 이 4대 보험 제도가 잘 됐기 때문에 백신 무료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아마 미국 지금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도 이제 미국에서 직장 생활 할 때, 이제 미국 직장 생활하는 분들은 아시죠? 이제 4대 보험 되는지, 그리고 집 렌트비 이런 것까지 다 지원이 되는지 이런 걸 되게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만일 안 된다 봤을 때 보험은 근데 웬만하면 다 해줘요. 렌트비 이것까지 대주는 회사는 정말 이제 최고 회사죠. 어쨌든 이게 만일 둘 중에 하나라도 돼야 되는데 둘 다 안 된다 봤을 때 그 사람이 연봉 1억을 받든 2억을 받든 렌트비 빼고 보험비 빼고 나면 남는 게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들 이제 우리나라 기준 봤을 때는 연봉 1, 2억쯤 되면은 한 10만 불, 20만 불 이렇게 되면은 막 오, 막 많이 받네 이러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나라랑 달라. 그렇기 때문에 생활비 자체가 많이 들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백신에 대한 부분, 특히 이제 보험, 이런 건강보험 관련 이런 부분들도 보험이 없으면은 이게 안 그래도 비싸요. 안 그래도 비싼데 더 비싸진다는 거지. 이렇게 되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맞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거를 바이든 행정부에서 어떻게 해결할지 그 부분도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백신 관련 기업들, 뭐 백신, 지들이 판매하는 백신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분석이 제기가 되면서 관련 종목들은 당연히 상승하겠죠. 그죠? 자기들 매출이 증가하니까. 하지만 맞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니까 이게 진짜 사회적 문제인 것 같아요. 미국은 이게 제일 문제예요. 보면 우리나라가 정말 건강보험 제도가 잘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여기다가 이제 영국의 보리슨 총리가 22일 날 영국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변이된 게 더 치명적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시장의 불안감이 확 증폭이 됐는데 이런 걸 이제 생각을 했는지 염두했는지, 아, 이 같은 분석이 입증된 건 아니다. 백신이 여전히 효과적일 것이다. 이렇게 말을 바꿨습니다. 하여튼 이게 정치인들의 입이 문제예요. 입이 항상 문제인데 생각을 하고 말을 해야죠. 자기의 그 입에서 나온 얘기가 어떤 파급 효과를 줄지 솔직히 그 부분을 알아야죠. 달러화는 경제지표 호전, 그리고 추가 부양책 불확실성이 좀 부각이 되니까 다른 환율에 대해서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다만 FOMC를 기다리는 관망세가 좀 짙어지면서 움직임은 좀 제한적이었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국제유가가 이제 에너지정보청이 지난주에 원유 재고가 시장의 예상과는 달리 440만 배럴 증가했다 이렇게 발표를 하니까 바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여기다 이제 중국의 코로나19 확산 그리고 홍콩 봉쇄 가능성이 계속 나오고 있죠. 이렇게 되면서 심리적인 부담감이 확 들어오니까 매물이 이제 출회됐습니다. 그래서 1.6% 국제유가 하락했고요. MSCI 한국 ETF 2.31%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따르면 오늘 우리나라 지수 밀려야 되는데 <laughs> 우리나라 지수는 올라오고 있습니다. 천스닥 이제 몇 포인트 안 남았죠. 자, NDF 역외환율 1개월물은 1105.51원으로 이를 반영하면 소폭 상승 출발이 해야 되는데 뭐 살짝 지금 원달러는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를 종합해보면 어쨌든 우리나라 지수는 소폭 하락 출발을 해야 되는데 오늘 우리나라 지수는 처음부터 그냥 상승 출발하고 지금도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그거 자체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분석 자체가 요즘에는 개인들이 거의 뭐 수급으로 끌어당겨주기 때문에 이런 분석 자체가 요즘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뭐 MSCI 한국 ETF가 뭐 하락해서 오늘 하락할 거다, 뭐 환율이 뭐 또 올랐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도 환율이 같이 이제 뭐 이렇게 되면 달러가 강세를 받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그에 대해서 어떻게 될 거야, 이런 게 요즘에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수급으로 땡겨버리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계속 모아간다는 투자, 그리고 이제 지난 2020년도 실적이 잘 나온 기업들 위주로 투자를 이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 멘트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난주 마감한 뉴욕 증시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종목, 제가 준비한 종목을 지금부터 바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역시 두 종목이에요. 두 종목 준비했고요.
글로벌 경기 회복 기대. 최근에 보면은 이제 미국에서도 장기채 금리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근데 장기채 금리가 단기간 내에 너무 빨리 올라가서 그게 뭐 불안 요소다라고 하는데 맞아요. 너무 빨리 올라가면 이제 불안 요소긴 해요. 근데 장기채가 상승하는 부분은 경기 회복에 대한 지금은 경기 회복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경기 회복을 기대하면서 경기 민감주 하나 준비했고요. 그리고 하나는 엔터테인먼트 컨텐츠 관련 기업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제가 준비한 종목은 왼쪽에 볼게요. 캐터필러입니다. 캐터필러 여러분 아시죠? 네, 캐터필러 여러분들 공사장, 우리나라도 공사장 하면 CAT라고 적혀있는 그 브랜드 있잖아요. 그게 캐터필러예요. 배당 귀족 최신 멤버 중에 하나죠. 산업용 중장비 공급업체고요. 일단은 캐터필러 같은 경우는 25년 연속으로 배당금을 늘려서 2019년도에 배당 귀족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경기 민감 산업에서 이런 성장 배당 자체가 사실 되게 쉽지가 않아요. 예, 경기가 어려워지면 이게 계속 배당을 늘려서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굉장히 좀 이건 인상적이에요. 게다가 본 기업 같은 경우는 경영자들이 최근에 수년 동안 불확실한 어떤 사업의 흐름 속에서도 주주들한테 현금으로 돌려주겠다라는 약속을 계속 지켜왔어요. 제가 또 이런 기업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29일 날 실적 발표가 되는데 견조한 수준 이상의 실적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예상하고 있고요. 올해 전 세계 경기 회복과 함께 경기 민감주에 대한 투자 매력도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캐터필러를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캐터필러 보시면 기술적으로도 그죠? 딱 이제 닿는 자리잖아요. 여기서 한번 딱 반등 위로 이제 팍 나올 수 있는 자리 기술적으로. 예, 그래서 일단 준비해봤으니까 분석 충분히 해보시고 투자에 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Electronic Arts LTD입니다. EA죠. ticker는 EA입니다. 남자분들 아시죠? 이거 모르는 남자분들은 별로 없을 텐데, 이제 오락 좋아, 저야 뭐 게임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두 번째 기업은 이제 스포츠 게임, 특히 축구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기업 EA 스포츠, Electronic Arts입니다. 피파를 키면 이런 음성 나오잖아요. EA 스포츠 나오잖아요. 그 기업 맞아요. 그 기업이에요. 그 기업. 그 유명한 피파 시리즈, 그리고 이제 배틀필드, 그리고 심즈, 심시티, 심즈, 심시티 아시죠? 그죠? 이 정도면 아시겠죠? 그거 만든 기업이에요. 오, 되게 유명한 기업이다 라고 좀 체크가 바로 되시죠? 일단 뭐 이 기업에서 발매하는 게임들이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팬덤 그리고 충성심이 있습니다. 저도 뭐 피파 시리즈 새로 나올 때마다 뭐 관심 가지고 이제 예전에는 구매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근데 뭐 지금은 뭐 얄짤없죠. 못해요. 게임할 시간도 없고. 아무튼 이제 저같이 이렇게 팬덤이 형성돼 있는 사람도 있고요. 충성심을 언제든지 가슴 속에서 끌어올리려고 하는 이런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는 EA Games, 스포츠 게임 외의 브랜드고요. 그리고 EA 스포츠, 이제 스포츠 게임이고요. 그리고 EA 스포츠 빅, 이제 익스트림 스포츠를 하고 있는 그 브랜드고요. 그리고 맥시즈, 심시티, 심즈 등 심자로 시작하는 그거 하고 있는 이제 브랜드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보유 그 게임 구독 서비스까지 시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예전에는 막 뭐 이제 새로운 게임 하나 나오면은 그걸 우리가 구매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대세가 보시면은 뭐 플레이스테이션 5를 여러분 사보신 분도 있으실 거고, 게임 내에서 웹으로 접속을 해서 이 게임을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다운을 받게 돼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구독을 하죠. 그래서 이제 얼마 한 달에 얼마 매달 매달 내면서 거기서 나온 게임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이 지금 최근에는 이제 대세예요. 그래서 어제 최근에 보면은 코로나19 때문에 넷플릭스 관련 이제 OTT 기업들, 그러니까 그 영화나 이런 드라마 같은 걸 볼 수 있는 그런 스트리밍 서비스가 되게 인기가 많았잖아요. 되게 주가도 많이 올랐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이 콘솔 게임, 특히 이제 이 EA 스포츠나 아니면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그런 이제 패드를 들고 하는 게임을 콘솔 게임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일본이나 미국처럼 콘솔 게임이 일반화돼 있지 않아요. 엑스박스도 있고 플레이스테이션, 그리고 뭐 그 되게 많은 그런 게임들이 있잖아요. 옛날에 새턴도 있었고 세가 새턴 이런 것도 있었고. 근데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그들보다는 콘솔 게임이 인기가 많지 않긴 하지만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이미 영화나 TV를 보는 사람도 있지만 게임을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이런 관련 기업들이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두 번째 종목 Electronic Arts EA 스포츠, 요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가 최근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만 여기서 이제 추가 상승 여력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생각했을 때 가능하다 봐요. 만일 그래서 접었다 간다 하더라도 다시 우상향 쪽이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 이 부분 체크하셔가지고 매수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코너 중에 하나, 이번 주 증시 일정 한번 체크해보죠. 오늘 월요일은 미국에서 12월 시카고 연방 국가활동지수 발표했고요. 그리고 1월달 댈러스 연준 제조업 활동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날에는 요거 중요하죠? FOMC, 그리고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기대지수. 일단 컨퍼런스 보드에서 발표한 것도 중요해요. 일단 화요일 날 중요한 이슈가 좀 많이 몰려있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12월 자본재수조 내구재 주문이 있습니다. 근데 FOMC가 보시면은 여기 위에서 시작돼서 여기 밑에서 끝나기 때문에 26, 27일 요 두 날 정도 여러분들이 좀 긴장해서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목요일은 4분기 개인 소비, GDP, 선행지수, 신규 매매, 그리고 항상 발표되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요거 발표했으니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금요일은 12월 개인소득, 1월 미시간대 소비자 신뢰, 시카고 PMI 발표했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될 중요한 이슈가 어디냐? 당연히 FOMC겠죠? FOMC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27일날 발표되기 때문에 27일날 FOMC가 끝나고 나서 27일날도 어떤 이슈가 나올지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매주 발표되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인데 저한테 질문이 들어오셨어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왜 중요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 제가 뭐 리플 달아드렸지만 제가 음성으로 좀 말씀드리면은, 미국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어디 취업을 해가지고 보통 보면 우리나라는 이제 permanent나 contract이냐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제 퍼머넌트가 우리나라로 치면은 한국말 뭐라고 그러지? 영구직인데? 그 정규직 맞아, 정규직. 이 희한한 게 있는데 하여튼 이 퍼머넌트, 이제 퍼머넌트가 정규직이고요. 이 contract이 보통 이제 계약직이에요, 우리나라 치면은. 근데 문화 자체가 좀 달라요. 왜냐면은 제가 있었던 곳에서는 이 퍼머넌트가 되게 저는 퍼머넌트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정규직을. 근데 우리나라 정규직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어쨌든 이제 회사 생활을 미국에서 처음 했기 때문에 거기서는 내가 올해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성과를 이만큼 만들었어. 근데 올해랑 내년이랑 연봉이 똑같은 걸 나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올해 열심히 일했고 성과를 많이 냈으면 내년엔 당연히 연봉이 대폭 인상이 돼야 돼. 또는 인센티브 요율이 바뀌어야 돼. 이게 일반적이에요. 자, 그런 일반적인 어떤 그런 그 문화고, 이제 퍼머넌트보다는 이제 contract 비율이 되게 높습니다, 미국은. 근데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뭐냐면은 무슨 일이 있으면은 직원들의 유출입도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만큼도, 우리나라도 많은 편이지만 뭐 미국은 좀 더 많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그잖아요. 뭐 회사에서 들어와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 식당에서 일을 하거나 어디서 일을 하든지 간에 코로나19 같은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상점을 쉬게 되고 어쩔 수 없이 뜻하지 않은 실업자가 발생을 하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이 실업을 만약에 이런 실업 상황을 대비했을 때 보험을 들어요. 그래서 보통 실업 수당이라고 그러는데 실업 보험이라고도 해요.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그 미국의 노동부 홈페이지에 가서 보면요, 그 insurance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실업 보험 청구 건수, 사실 이게 좀 더 맞는 내용인데 실업 뭐 보험 수당을 청구하는 거니까 똑같은 의미입니다. 똑같은 거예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가 많이 올라간다라고 봤을 때는 지금 미국 내에서 코로나19 문제가 좀 더 심각하구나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줄어들면은 줄어들수록 아, 미국에서는 좀 이제 안정적인 상황으로 돼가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바로미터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매주 목요일 날 발표됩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금요일 날은 딱히 중요한 거 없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뭐 쉽지 않은 한 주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리나라 지수는 좋네요. 자, 지금은 뭐다? 항상 이제 실적주 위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이든 우리나라든지 간에 한 번 더 슈팅할 수 있는 구간이 있으니까 지금은 편안하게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023년까지 연준이 뭐 저금리 기조를 유지하겠다 해서 2023년까지 투자는 편하게 해도 된다, 뭐 2년, 뭐 3년 이렇게 기준을 잡으면 안 돼요. 항상 기준은 뭐다? 연준이 양적 완화를 종료하는 그 시점까지 잡아야 돼요. 연준 믿지 마세요. 갑자기 이러다가 경기가 갑자기 확 좋아져가지고 그거에 따라서 또 데이터를 만들면은 이 이제 금리 인상 시점이 빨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무조건 뭐 2022년, 23년, 24년까지 괜찮대, 이게 아니에요. 기준을 연도로 잡으면 안 돼요. 항상 연준이 언제 그 사실을 발표하는지 거기까지 잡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이상 진솔한 주식경제학 김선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